다시 해보겠습니다. Streamline으로 와서 streamline하고 흐름 곡선이 있을 겁니다. 흐름 곡선. 요거 이거 다 안 하고 한 개만 하려면 한 개만 해도 되고, 그는 알았어. 요거 요까지. 여기서 선택을 한 개 다시 더 추가를 하고 싶다. 흐름 곡선은 요는 요거, 자, 요거 요거 요놈 요놈. 자, 이렇게 하니까 가상의 toolpath가 지금 이렇게 놓죠. 놓고 그 다음에 교차 교차하는 거 저는 요, 요 놈을 찍겠습니다. 요거 요거 위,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겠다 이거죠. 밑으로. 그러면 확인. 요거도 저 toolpath 패턴을 뭐 지그재그를 할 거냐, 나선을 할 거냐, 지그로, 저는 지그를 할 거냐, 패턴을. 자, 지그를 하겠습니다. 확인하고, 간격은 뭐 얼마 일정하게 줄래, 뭐 scallop을 줄래, 아니면은 뭐 이건 똑같습니다. 아까 계속 모으는 거. 이건 백분의 오, 뭐 백분의 오 정도 주겠습니다. 확인하고 계산을 걸어봅니다. 이렇게 되죠. 이게 스크린, streamline입니다. 아까 보면은 영역 그하고 조금 비슷하죠. 뭐죠? 표면적하고 좀 유사하죠. 아까는 그 surface mirror 면을 선택한 거고, 요거는 streamline은 라인을 두 개를 양쪽 선택하고 그 라인을 따라서 가공을 하는 겁니다.